좀 떨어져 가고 있는데? <laughs> 큰일 났네. 또 뭐 있나? 2일 더 해야 돼? 조금씩 줄까? 요거 이미 지금 적자인데? <laughs> 이미 적자인데? 제 친구야. 야! 야, 이거 미르 식당 아니냐? 이거 미르 식당 아니야? <laughs> 야! 이거를 왜 뉴스에서 이야기를 해! <laughs> 이거 완전 회사 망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. <laughs> 야, 이거 고속감이야, 이거 완전 고속감이야.
손절맛 피자집.
<laughs> 야, 이거 고속감이야. 진짜 손절감 피자집이라고. 야.